자, 53번도 별표칩니다.
이 문제
자, 53번이 역대 기출 중에 가장 어려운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왜 이걸 넣냐면 앞으로 이렇게 문제는 나갈 것 같지 않고요. 이거는 점근선의 이해가 들어가 있습니다.
쌤, 이런 문제 요즘도 나와요?
이 문제 나왔을 때 논란이 굉장히 많았어요. 과도했다.
블랙라벨 스텝 1번에 비스무리한
이건 워낙 유명하기 때문에 문제집엔 다 있어서 외우는 사람도 있을 거지만 이 문제를 푸는 아이디어는 상당히 굉장히 깊이가 있는 관찰이 좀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설명을 하고요. 이 문제보다는 어렵게 안 나옵니다. 어떤 부분이 어려운지를 잠깐 볼게요. 자, 먼저 그림을 보겠습니다. 쌍곡선이 있습니다. 초점도 줬고요. 아주 친절하지? 초점 안 줘도 되는데 줘. 그만큼 어렵다는 표현이야. 그림 좀 그리세요. 제발 플리즈. 쌍곡선을 움직이는 점 P에 대해서 선분 PF의 점 Q가 이걸 만족한답니다. 점 Q가 나타내는 도형 전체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어요. 자, 문제 상황을 바꾸러 가겠습니다. 이 문제는 좀 자세히 그려야 될 것 같아서 자세히 그릴게요. 저게 앞에 9하고 3이 있으니까 여기다가 먼저 3을 찍어야 될 겁니다. 여기는 루트 3 찍어야 될 겁니다. 가상의 박스를 좀 그려서 할게요. 왜냐하면 이 문제를 처음부터 들어가면은 어려울 것 같고 해서 자세히 그리겠습니다. 좀 느낌이 있는 사람이 있겠지만 처음에는 대충 그렸더니 문제 감이 잘 안 와, 이거. 대충 그려가지고 P를 잡고 F가 있다. Q를 잡았는데 P 그 다음에 Q, P가 어떻게 잡냐면 길이가 같도록 잡으라고 해요. 문제 먼저 처음에 자세히 그리기 전에 먼저 대략적으로 판단하고 갈게요. 쌍곡선이 있는데 Q점은 P점을 여기다 잡았구나. 그렇죠. P점을 쌍곡선 위에 잡았고요. Q점을 어떻게 잡냐면 요 길이가 같도록 잡으라고 했어요. 그때 요 점이 나타내는 길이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대략적으로 가겠습니다. 냄새는 무슨 냄새인가요? 요 길이 같다는 거죠. 정의. 정의죠. 그래 안 그래? 네. 첫 번째 정의. 왜냐면 이것을 알파, 이것을 베타라 그러면 알파 빼기 베타가 일정한데 그게 지금 뭐하고 똑같은가? F-Q의 길이와 똑같은 거지. 일정하다. 뭘로 일정하죠? 자 보니까 6으로 일정하죠. 아, 이게 일정합니다. 그러면 P점이 계속 움직이면 어떻게 되냐? 이 점이 계속 6, 6, 6, 6 계속 6, 6, 6, 6 가니까 어느 위점이 되는 거야? 원위점이 되는 거야. 이 점으로부터 길이가 일정합니다. 이제 먼저 그걸 찾아야 돼. 아, 그래서 이건 원이구나. 찾아야 돼.
그럼 원을 찾아야 되는 거니까 원이 다 되는 게 아니라 호의 길이죠? 그럼 P점이 계속 움직이면 어느 걸 찾아야 돼?
예.
Q점이 움직이는 범위 찾으려면 점근선을 찾아야 돼. 첫 번째 접근 안 어렵겠어요? 따라서 점근선 찾아야 되니까 선생님이 이렇게 먼저 그린 거죠. 저런 과정을 하고 나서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됐어요? 이제 점근선 찾기 위해서 그림 제대로 그린 것 같습니다.
10년 동안 2010년.
P점을 여기다 잡았을 때 아까 했지만 초점이 있고요. 두 길이 차가 일정하다고 했는데 똑같이 잡았으니까 이 점이 Q! 그런데 이 길이가 뭘로 일정해야 돼 지금? 6! 여기 3 마이너스 3인 거니까 이렇게 딱 이렇게 해서 가는 거죠. 근데 어디밖에 못 가. P가 지랄같이 움직여도 다 안 가고 Q가 움직였던 것은 이 점근선 P가 쭉 가봐야 점근선하고 지금 평행해야 되니까 얘가 가는 것은 점근선과 어떻게 해? 평행하게밖에 못 가.
음.
근데 이게 무리가 생겼다고. 이게 논리적으로 관찰하기 어렵고 결국 뭐냐면 이건 그냥 도형 관찰입니다. 마치 뭐하고 똑같냐면은 지구학의 생각이죠. 지구와 태양이 J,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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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L, L, A, R 떨어져 있는데 태양빛은 사방으로 발산하지만 지구 입장에서는 너무 멀리 떨어졌으니까 P가 멀리 가면 똑같은 거예요. 떨어졌으니까 태양빛이 어떻게 오는 것처럼 느낀다는 거야? 평행하다. 이 생각하고 똑같은 생각이죠. 그래 안 그래?
네.
이해갑니까? 무슨 말인지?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점근선하고 어떻게 되는 걸 찾아야 되는 거죠. 평행한 걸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는 여기까지만 움직입니다. 점근선과 평행한. 이해가요? 무슨 말인지? 그러면 결국 점근선의 기울기를 찾아서 이 각만 찾으면 끝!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점근선 찾겠습니다. 자, 따라서 점근선은 y equal 3분의 루트 3 x가 되는 거니까 얘를 봤더니 각이 몇 도라는 걸 알 수 있어. 여기가 30도. 따라서 여기는 60도라는 걸 찾습니다. 호의 길이 구해서 두 배 하면 되죠. 반대 상황도 있으니까. 그런 거죠. 이거는 조금 그 문제 계산이 어렵고 하는 거 아닌데 도형 관찰적인 면에서 상당히 무리스러운 그런 문제이고요. 하지만 이런 사고방식은 어떤 지구과학 사고방식과 방금 얘기 좀 똑같죠? 별빛은 평행하게 온다. 이런 사고방식과 똑같은 거지? 쉬운 거니까 거기에 맞춰서 하고요. 시간이 12시네요.
어디서 많이 얘는
자, 나머지 문제는 언제 할 거냐면은 잠깐 보겠습니다. 다음 주 마지막 일요일 날 할 건데, 자, 그때는 이제 뒤에 더 문제가 이제 어느 정도 다 풀었으니까 좀 감은 좀 오죠, 이제.
조금 이제 처음보다는 조금 어때? 좀 더 적극적으로 할 수 있겠습니까?
네.
자, 뒤에 종합 문제 있습니다. 뒤에. 다음에 또 종합 문제를 풀도록 하세요. 자, 도형 문제 아까 적어했습니다. 미적각 하듯이 그냥 이해되면 풀어. 이렇게 하고 너무 복습 위주로 하지 말고 필기해놓거나 이러면 혹시 필기 안 한 사람은 혹시 너희 형이 좀 잠깐 찍고 있으니까 지금 너희들이 풀어보고 확인하고 비교하고 이런 작업을 해야지. 그냥 막 복습하고 이러지 마세요. 도형을 많이 해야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